어, 자기야. 음, 아, 나 집 어딘데? 집 앞? 우리 집 앞? 아, 설마 지금 우리 집 앞에 온 거야? 어, 어, 금방 나갈게. 어, 잠깐만. 어, 자기야. 아, 언제 도착한 거야? 아, 추운데 들어오지 않고 왜 밖에 서 있어? 어? 이거, 어, 요즘에 오픈했다는 그 수제 커피숍 원두 아니야? 아니, 어, 아, 일 때문에 그곳에서 미팅 있었는데, 아, 내 생각나서 산 거야? 와, 나 여기 커피 먹어보고 싶었던 건 어떻게 알았고? 아, 우리 첫 만남에 자판기 커피 핑계대던 사람인데 당연한 거 아니냐고? 야, 에고, 꿀자기 내 생각해줄 만큼 이렇게 컸어요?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진짜 놀리는 거 아니야. 진짜 <laughs> 너무 예뻐서 그래. 아니, 왜? 벌써 가려고? 이것만 주려고? 어, 아니, 어, 내일 출근해야 되는 건 알지만, 아, 그래도 추운데 잠깐 있다가, 아, 지, 아, 진짜 이렇게 그냥 갈 거야? 어, 나 너무 아쉬운데. 음, 저기, 자기야. 혹시 우리 집에서 커피 한 잔 하고 갈래? 어, 어, 아, 아니야. 어, 무슨 뜻이긴. 어, 난 그냥 순수하게 따뜻한 차 한 잔 하고 가라는 이야기지. 어, 아유, 우리 자기 손 너무 차갑다. 아, 참, 처음 만난 날 생각나네. 잠깐 손이라도 녹이고 가요. 근데 그거 알아? 너 너무 사랑스럽다. 고마워.